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군 간부 선발 도구 필기와 자소서 첨삭, 그 다음에 여러분 면접을 지도하고 있는 군뜨입니다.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 면접에 대한 부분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. 면접. 자, 여러분 면접에 대통령 탄핵을 물어볼까? 여러분 쌤 DM으로 좀 여러분 좀 면접 준비한 친구들 좀 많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아, 쌤 요즘에 사안이 사안인 만큼 대통령 탄핵 관련된 부분이 직접적으로 여러분 좀 물어볼 가능성이 있습니까? 특히 군 면접에서. 그래서 여러분 부사관이라든지 장교, 준사관, 군무원 준비하는 친구들 대통령 탄핵을 과연 물어볼까? 네, 선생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나올 가능성 없습니다. 매우 낮아요. 매우 낮음. 그래서 낮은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 좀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는 정치적 중립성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군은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하는 기관이잖아요. 따라서 우리 군 관련된 면접에서 개인의 정치적인 성향이나 그런 성향, 그 다음에 특정 정치 사안을 물어보는 의견을 묻는 질문보다는 군인으로서 갖춰야 할 자질, 군이라는 게 이제 들어가야 되죠. 군으로서의 자질, 그 다음에 가치관, 그리고 국가관, 그 다음에 안보관, 이 부분을 더 물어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. 사실 면접도 우리가 이 퍼센테이지 나올 가능성, 우선순위에 의해서 여러분 면접이 나오기 때문에 이 대통령 탄핵을 과연 물어볼까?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게 너무나 많은데 왜요? 군 자질, 가치관, 국가관, 안보관을 제쳐두고 이 주제가 나올까? 라고 본다고 한다면 나올 가능성이 많이 없어요. 이게 워낙 중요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도 준비를 최대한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 이유도 좀 설명드릴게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개인의 의견보다는 객관적인 사실을 물어보는 면접 형태가 또 있거든요. 면접관 같은 경우에 개인의 주관적인 의견, 왜냐면 이거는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물어본다는 게 이거에서 어떻게 생각하냐, 찬성이냐 반대냐 이렇게 물어봐서 의견을 물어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개인의 의견이 들어가 있는 주관적인 의견보다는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하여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판단하는 그런 능력을 평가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을 투영하는 질문이 더 들어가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게 될까요? 여러분 준비하는 특기라든지 보직 관련된 부분, 이런 파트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? 이게 정말 여러분 객관적인 사실이지. 왜냐하면 특기나 보직은 변화되는 게 아니잖아요. 기존에 여러분 정착되어 있고 그 개념을 여러분 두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인 여러분의 사견보다는 객관적 사실에 기반한 부분이 들어갈 가능성이 가장 크다. 그래서 여러분들 나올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지긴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요. 저는 면접의 목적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우리 부사관, 장교, 군무원, 준사관 면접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단순히 지식을 묻는 시험이 사실 아니에요. 그 면접 공간이. 여러분 잠재적인 그런 여러분 간부로서의 리더십, 그 다음에 책임감, 그 다음에 도덕성, 오케이? 이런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거지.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탄핵이라는 부분을 물어봐서 여러분들의 리더십이나 책임감이나 도덕성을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서. 그렇죠. 이 특정 사건에 대한 지식보다는 군인으로서의 갖춰야 할 기본적인 소양과 가치관을 평가하는 초점이 맞춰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중요도가 많이 낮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궁금하는 게 선생님 시사라는 부분, 일반 시사와 지금 현재 펼쳐지는 이 시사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까지 공부를 해야 되고 해야 되냐, 이런 부분에 좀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, DM으로. 그래서 이걸 다 준비하시면 여러분 면접 이 짧은 기간에 다 할 수가 없으세요. 지금 하루에도 얼마나 많은 기사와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 챙기는 것이 불가능이라고 생각하고, 몇몇 사건에서 여러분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군, 자질, 가치관, 국가관, 안보관, 리더십, 책임감, 도덕성 이런 부분, 특히 또 특기랑 보직 부분까지도 이런 부분에 확장해 가면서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오케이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반적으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아래 보이시는 댓글 보시면 저희 카톡으로 DM 보낼 수 있는 카톡 채널 있어요. 그래서 그쪽으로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시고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군뜨였습니다.